가끔은 익숙한 한글보다 쉬운 영어의 한 줄이 더 깊이 와닿을 때가 있다. 오직 모를 뿐이다. 이를 영어로 번역하면 Only don't know가 된다. 오직 할 뿐이다. 이를 영어로 번역하면 Only go straight가 된다. 짧고 굵직한 말로 한국 불교를 전 세계에 알린 스님이 있다. 성은 이씨, 법명은 행원, 법호는 숭산이다. 천구백이십칠 년 평남 순천에서 태어나 천구백사십칠 년 마곡사에서 계를 받아 출가했다. 순천 공립학교를 졸업하고 천구백사십사 년 독립운동 단체의 일제가 금지한 단파라디오를 만들어준 일로 옥고를 치렀다. 천구백사십육 년 동국대에 입학했으나 당시 좌우의 대립이 극심해 학문이나 운동으론 사회에 도움이 될 수 없다는 생각에 입산했다. 출가 후 참선 수행을 통해 천구백사십구 년 스물두 살에 득도했다. 그리고 오도송을 읊었다.
원각사나 한길은 지금 길이 아니건만 배낭 메고 가는 행객 옛사람이 아니로다. 탁, 탁, 탁 걸음소리는 옛과 지금을 꿰었는데 깍, 깍, 깍 까마귀는 나무 위에서 날더라.
득도한 후 춘성스님과 금오스님 등에게 인가를 받았다. 그리고 목탁을 들고 고봉스님을 찾아가 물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고봉스님은 목탁채를 집어서 목탁을 쳤다. 숭산스님이 물었다.
어떻게 참선해야 합니까?
고봉스님이 말했다.
옛날 한 스님이 조주선사에게 묻기를 달마대사가 서쪽으로 온 까닭은 무엇입니까? 라고 했더니 조주는 뜰 앞에 잣나무라고 했다. 이것이 무슨 뜻이냐?
숭산스님은 알 것도 같았으나 어떻게 답해야 할지 몰라 말했다.
모릅니다.
고봉스님이 말했다.
모르면 의심덩어리를 끌고 나가라. 이것이 바로 참선 수행법이다.
그 후 정진을 하다 법거량을 통해 스승인 고봉스님에게 인가와 시민법을 받고 숭산이라는 호를 받았다. 그 후 스승의 명에 의해 삼 년간 묵언수행을 하기도 했다. 천구백오십팔 년 화계사 주지가 되었고 천구백육십 년 대한불교신문사를 설립해 초대 사장에 취임했다.
그 후 조계종 총무부장, 동국학원 이사 등 요직에 재직했다. 천구백칠십이 년 선불교를 포교하기 위해 미국으로 떠났다. 영어는 전혀 하지 못했고 무일푼이었다. 그래서 세탁소 기계 수리공을 하며 생활을 이어나갔다고 한다. 그러던 중 우연히 브라운 대학교에서 동양문명사를 가르치는 리오 프루덴 교수를 만나 그의 제자들 앞에서 강연을 하기 시작했다. 그의 강연은 짧은 영어 실력으로 진행하는 거라서 선불교의 핵심적인 말만 간단 명료하게 전할 수 있었다. 이것이 외국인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또한 숭산 스님의 선사상은 매우 단순했다고 한다. 그의 물음에는 나를 찾는 것에서 시작한다.
당신은 무엇인가? 나는 누구인가? 데카르트가 말하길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그러므로 이 나라는 것도 생각에서 온다. 생각은 어디에서 오는가? 당신은 누구인가? 당신은 어디서 태어났고 어디서 왔는가? 당신이 죽으면 어디로 가는가?
숭산 스님의 법문을 들은 외국인들은 그를 따랐고 재가 제자나 출가 제자가 되었다. 그 결과 숭산 스님은 한국 스님 중 처음으로 세계를 돌아다니며 선불교를 전파했고 국제관음선회를 창건했다. 숭산 스님은 역대 조사의 가르침을 현대인의 언어와 사고에 맞게 활용하며 세계 각지의 수많은 이에게 자신의 참된 본성에 눈뜰 수 있게 이끌었다.
나는 오직 불교의 뼈대만 가르칠 뿐이다. 각각의 문화가 천천히 그들 자신의 불교를 살찌울 것이다.
숭산 스님이 화두를 던졌다.
어느 날 한 사람이 담배를 피며 절에 들어왔다. 그는 불상에 대고 담배 연기를 내뿜고 재를 털었다. 이때 당신이 그의 곁에 있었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모든 것을 공이라는 전제로 보면 불상이나 재나 모두 공한 것이다. 그런데 이 사람을 책하게 되면 불상이라는 형태에 집착하게 된다. 하지만 이런 마음도 공이라는 것에 집착하고 있기 때문에 나온 것이다. 그러니 우리는 오직 모를 뿐이라는 것이다.
숭산 스님이 화계사에서 법문을 펼쳤다.
우리 머릿속에 있는 것은 남의 말이요. 무엇이 내 말일까? 그래서 우리 불교는 내 말을 할 줄 알아야 하고, 내가 옳게 들을 줄 알아야 하고, 옳게 볼 줄 알아야 하고, 옳게 냄새를 맡을 줄 알아야 하고, 옳게 말할 줄 알아야 하고, 옳게 행동할 줄 알아야 하고, 옳게 마음 쓸 줄 아는 것이 불교입니다. 별 다른 것이 없습니다.
도울 김용옥은 숭산 스님의 일화를 회고했다. 숭산 스님이 외국인들 앞에서 법문을 펼칠 때였다. 한 여학생이 물었다.
What is love?
숭산 스님은 그 학생에게 물었다.
I ask you. What is love?
그 학생은 말이 없었다. 숭산 스님이 말했다.
This is love.
그 학생은 또다시 말이 없었다. 숭산 스님이 다시 말했다.
You ask me, I ask you. This is love.
도울 김용옥은 이 몇 마디로 숭산 스님의 비범함을 직감했다고 한다. 오로지 인간 그것뿐이었다고 한다. 숭산 스님의 제자 대봉 스님이 전한 일화가 있다. 어느 날 한국인 스님이 숭산 스님에게 물었다고 한다. 해외에는 당신의 제자가 얼마나 많습니까? 숭산 스님이 말했다.
한 명도 없습니다.
대봉 스님은 이를 설명했다. 숭산 스님은 한국 불교처럼 스승 밑에 시봉하는 제자를 두는 것이라면 그런 제자는 없다고 말한 것이라고 한다. 숭산 스님은 불교가 굴종의 신앙이 아니라 스승의 가르침을 수행을 통해 스스로 체화한 제자를 강조했다고 한다. 숭산 스님의 외국인 제자로는 대봉, 대광, 무상, 우봉, 무심, 무량, 혜량, 현각, 청안 스님 등이 있다. 숭산 스님은 일본과 홍콩, 미국, 캐나다, 스페인, 프랑스 등 세계 각지의 국제선원을 개설해 세계에 한국 불교를 알렸다. 국내보단 국외에서 그의 인지도가 높았고 오직 모를 뿐과 세계는 한 송이 꽃이라는 법문으로 추앙받기도 했다.
천구백팔십오 년 세계평화상, 천구백구십육 년 만해포교상을 수상했다. 하지만 여제자와의 애정관계를 인정하고 참회식을 행하기도 했다. 숭산 스님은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화계사 조실로 활동하면서 외국인 제자들을 위해 화계사의 국제선원과 무상사를 개원했다. 그의 법문은 늘 핵심 선어가 먼저 나온다.
가는 것이 오는 것이요, 오는 것이 가는 것이다. 갈 곳도 없고 올 곳도 없다. 가는 것은 분명히 가는 것이고 오는 것은 분명히 오는 것이다.
숭산 스님은 이천사 년 화계사에서 입적했다. 세수 칠십칠 세, 법랍 오십칠 세였다.